오, 부산.
안녕하세요.
아, 야, 와,
너무 잘생겼다. 우와.
유아 찍고 있어. 여기 봐봐. 여기서 유아 찍고 있어.
동그라미 뭐야, 동그라미?
예쁜 표정 지어야지.
저는 부산에서 아들 둘 키우고 있고요. 자, 우리 와이프랑 저랑은 동갑입니다. 그리고 제가 2012년도에 미니 앨범 발매했고요. 그 다음에 2015년도에 신의 목소리, SBS 신의 목소리에 나와서 제가 노래를 불렀고요. 그리고 최근에 창현 거리 노래방에 나와가지고 레전드로.
우와!
애기 안고 있어요.
와, 진짜 잘 불러. 와, 너무 잘 부르시는구나.
요 놈은 오서하고 3살입니다. 5살. 5살이고 얘는 3살, 오유하. 이중적인 의미인데요. 부산 한 가족이라서 부산 한 가족도 되고 부산한 가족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
네, 이름 너무 좋네.
정신이 부산한 가족. 그리고 이제 부산에 살고 있으니까 부산 한 가족. 뭐 차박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해요. 근데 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 다니는 거 이리 와. 여행 다니는 거.
공용 한번 보자.
그래서 유튜브
공용 보자, 공용.
이게 아들 키움 올렸습니다.
저는 공감합니다. 아들 둘.
몇
맞아. 저는 5살 지금. 5살 똑같다. 첫째는.
이게 아들 키움 올렸습니다. 우리 아내는 저랑 친구거든요. <laughs> 친구인데 우리가 스킨십을 자주 해요. <laughs> 와이프는 이제 성격이 좀 급해요. 성격이 좀 착하진 않은 거죠. 근데 이제 또 사회적으로 좀 착해요.
사회적으로는 착해요는 뭐야? <laughs> 사회적으로는 착한 건 뭐야?
설거지를 좀 잘하고.
요리는 못 하신다는 얘기죠?
이뻐요.
아니, 뒤로 삼아들어.
그리고
몸매도.
몸매 좋대요.
<laughs>
현실 부부다.
표정이 지금.
저 와이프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넘어가죠.
일단 노래 잘하는 사람으로 조금 알려져 있고, 뭐 SNS에서도 조금 알아보시는 분도 있어요. 팔로워가 좀 있다 보니까.
셀럽이네요, 셀럽.
육아도 잘하고 모든 면에서 못하는 게 별로 없는 사람이에요. 단점이라고 하면 굳이 뽑아라면 짜증을 조금 많이 내고 심보가 <laughs> 조금 부족한 면이 있고,
아니, 서로 이러다 싸우겠는데. <laughs>
이 와이프가 요리를 잘 못하는 거예요. 좀 결혼을 하면은 와이프가 맛있는 요리도 해주고 이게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또 이렇게 제가 요리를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차라리 그게 마음 편해요.
네, 말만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예쁘게 말하면 진짜 100점인 남편인 것 같아요.
음식은 <clears throat> 또 제가 조금 뭐 문제가 있냐면 제가 한 음식은 다 맛있어요.
저런 무슨 자신감이죠, 저거?
근데 끼가 많아요. 끼가 많은데 지금도 약간 뭐 나 카메라 앞에서 뭐 얘기를 못해. 나 뭐 어떻게 그 앞에서 말 못한다면서 지금 말 엄청 잘하잖아요.
재밌긴 하다 그런데 부부 서로 폭로하니까.
아, 끼가 많아요. 끼가 더 많고 뭐 제 앞에서 춤 한번 안 췄지만 클럽 많이 다녔다더라고요. <laughs>
와! <laughs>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뭐야, 폭로전이야 뭐야 이거.
근데 끼가 많아요. 끼가 많아요.
무슨 끼가 있는데 도대체.
<laughs> 똘끼 똘끼.
이렇게, 이게 부부가 아니라 친구 같아.
좋네. 진짜 어떻게 나올지 참.
앞으로 뭐 어떤 모습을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라는 계획 같은 게 혹시 있으세요?
아, 진행 계속 하는 거야?
응?
진행 계속 하는 거야?
계속 하는 거냐고?
끝 아니고 또 하는 거야?
저희 정기 프로그램의 출연자분이 네.
아, 얘기를 안 해줘. <laughs> 얘기를 안 해줘. 대충 어떤 건지 말도 안 해주고, 아, 계속 하는 거구나. 아,
저희 프로그램 자체를 잘 모르시죠?
얘기를 제대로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저희 방송.
지금 <laughs> 이제 설명 듣는 거야?
아, 이제 이해한 거예요? 어떤 거 하는지 몰랐어.
아, 몰랐어?
네, 저 방금 처음 들었네요. 그럼 계속 이렇게. <clears throat>
아니, 집에서 말고 밖에 나가서 둘이 데이트도 하고 그런 거지.
아, <clears throat>
<laughs> 좋아할 것 같아서 얘기 안 했어요.
고맙네요. 너무 좋네. 재밌겠어. 맞죠?
부산 한 모습을 자꾸 보여드릴 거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점점 이 와이프의 이 끼를 조금 발을 차지 말고 이 와이프의 끓는 그 끼를 아니야?
우리 가족의 이 예쁜 일상을 예쁘게 조금
담아보고 싶고.
담아보고 싶고.
앞으로 부산 가족 많이 사랑해주세요.
앞으로 부산한 가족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
일단은 나중에 이 맛을 보면은 기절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이게 예고도 살짝. 아, 이런 거 좋아.
이 맛을 보면은 기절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아, 그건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건 진짜 나중에 PD님도 그렇고 카메라맨도 그렇고 꼭 드셔보세요.
요리 잘하시네요.
저요? 아, 진짜 진짜 요리 좀 한다니까요. 근데 아무도 안 믿더라고요, 잘. 아, 또 진짜 생각만 해도 맛있을 것 같네. 아, 이봐.
응.
에?
자. 응. 엄마가
아무도 안 먹어.
며칠
어때?
뱉어?
우와!
오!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아빠가 또 분량이 안 나올까봐 이렇게. <laughs> 분량이 안 나올까봐.
아.
일단 굉장히 매력적이네, 이 가족. 일단 제일 높은 점수 주는 건 아이들의 외모. 너무 예뻐.
아.
맞아요.
일단 굉장히 높은 점수고요.
네네네.
두 부부의 케미가 이거 기대가 되는 약간.
약간 여사친 같아. 그러니까 부부가 아니라 그냥 남사친, 여사친 같아. 막 클럽 간 얘기하고 예전에 약간 똘끼 있다 그러고 막.
너무 좋아. 저는 요런 그 모든 남자 여자가 꿈꾸는 부부 생활 아닌가요?
네네. 네네네. 네.
친구 같은 부부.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네.
거의 3만 구독자를 갖고 있는 너튜브로서, 예, 분석을 한다면 일단 굉장히 좋은 소재를 갖고 있어요.
네, 크리에이터.
남편은 일단 실력자, 노래 실력자.
네네네.
이것도 유튜브, 그러니까 너튜브 안에서 많이 봐요.
아, 그럼요. 할 게 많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또 이 너튜브 안에서 이런 채널이 많아요. 부부끼리 하는 게 많아요. 꽁냥꽁냥 하는 거. 그런 게 좀 나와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걸 잘 생각해야 돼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너튜브의 편집은 흐름이 빨라야 돼요.
빨라야 된다.
컷이 착착착착착 가야 됩니다. 그런 거를 잘 만들면요, 이 컨텐츠는요, 굉장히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 방송계에 아주 유명한 예전부터 내려오는 3B가 있는데 지금 뷰티 있죠?
네네네. 네네.
베이비 있죠?
그렇죠.
비스트는 제가 볼 때 아빠가 <laughs> 역할을 해주면 돼요.
아, 아빠 동물 역할을 한다가.
예, 동물적인, 야성적인 걸로 하면 돼요.
<laughs> 네.
제가 볼 때는 이 세 개 거의 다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가지고 있는 재료는, 원재료는 너무 좋다. TV나 이런 데서 봤었던 물 흐르는 듯한 그 편집이 아닌 막 거칠게 퉁퉁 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어떻게 보면 주제가 갑자기 확 바뀌는 것 같기도 하는 그런 편집 기법만 조금만 넣어주시면 이거 원재료는 너무 좋다. 그래서 좋아요가 6개입니다, 오늘. 총 6개 중에.
네네네. 저부터 제가 하나니까 저부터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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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겠어요.
아, 좋아, 좋아. 아, 그렇게 가자. 네네.
자, 일단 저는 처음이니까 무조건 줄게요.
네네.
자, 하나.
저도 하나만 드릴게요.
저는 안 들래요.
2개. 와.
못됐다.
아니 근데 아니 가족분들이긴 한데 젊은 사람들이 볼까요?
가족분들이 되게 열심히 했는데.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이거죠, 이거 계속.
아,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타켓층 자체가 정확하지 않다.
아, 그렇죠, 그렇죠.
내가 20, 30대 여성을 타켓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40, 50대 뭐 남성을 할 것이냐, 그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컨텐츠를 만들 때. 그게 약간 모호했다.
네네네.
저도 그거. 저희 음성 댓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성 댓글, 음성 댓글.
점점점점점점점점. 다음 편은 기대해 볼게요.
네.
아, 좋다. 이것도 좋다.
잠깐. 나도 빨리 가족 만들고 싶다.
<laughs>